시원해. 완전 시원해. 언니 여기다 발을 좀 담가봐봐요.
야, 이래야 그림이 나오는 거 아니야?
나 이거 어때?
짜증을 내어서
제 사랑하는 선후배님 그리고 작가님 철인왕후 모임이거든. 몇 시야? 나갈 준비해야지. 오늘 놀러 가는 데가 계곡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햇살이 뙤약볕일 것 같아서 <laughs> 이런 날은 자외선 조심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가기 전에 선크림을 꼼꼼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달바 제품 예전에 미스트는 계속 오랫동안 쓰고 있었거든요. 특히 미스트는 이제 바디에다가 많이 써요, 얼굴보다는. 근데 이번에 달바에서 UV 선크림 새로 나왔다고 저한테 보내주셔가지고 비타 캡슐 안티에이징 선크림, 이거는 한 2주 정도를 써봐야지 좀 효과가 있다 그래서 2주 전부터 이걸 쓰고 있어요. 발림성이 너무 좋아요, 일단. 그냥 로션 바르는 것 같아요. 요즘같이 날씨 덥고 습하고 이럴 때는 기초 화장품 여러 단계 바르고 그러면 막 너무 무겁잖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 요즘에 그냥 스킨 토너 바르고 그냥 로션 대신에 선크림만 발라도 충분히 보습이 되더라고요. 그 정도로 보습력이 너무 좋고 이 위에다가 화장 올려도 전혀 밀리지 않고, 비타민C 들어있다고 하니까 더 좋고, 비타민C는 안티에이징에 효과가 있으니까 광노화 개선 효과도 있다, 그런 얘기겠죠? 목 같은데 진짜 꼼꼼히 발라줘야 되는데 내가 정말 이거를 좀 일찍 알았더라면 30대 때부터 목에다 좀 열심히 발랐을 텐데 <laughs> 너무 늦게 아는 바람에 <laughs> 목 관리를 못해서 목에 주름이 자글자글해. 얼굴은 어떻게 돼도 목주름은 어떻게 안 되는 거 알지? 그쵸 여러분? 진짜 목주름 힘들거든요. 에휴, 그냥 지금부터라도 어떻게 열심히 발라보려고. 여러분들 젊었을 때부터 목에도 꼼꼼하게 꼭 발라주세요.
한 2주 써보시니까 어떠세요?
아니, 피부톤이 조금 환해진 것 같아. 근데 좀 더 꾸준히 써야겠지. 특히 여름에는 잡티 같은 거 많이 올라오고 하니까 예방 차원에서라도 꼼꼼히 발라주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게 좋은 게 뭐냐면은 이탈리안 비건 V라벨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마음이 가는 <laughs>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여러분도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제가 사극하잖아요. 진짜 뙤약볕에서 야외 찍을 때 죽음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가르마를 타잖아요. 그러면은 가르마에도 발라야 돼.
선크림.
안 그러면은 여기가 화상 입어갖고 여기도 빨갛게 돼갖고 요즘 나중에 껍질이 벗겨져.
그래서 <laughs> 여기도 발라야 되고, 요 귓볼 있잖아. 귓볼하고 요런 데도 다 발라야 돼. 그래서 완전 무장해야 되는데 한 서너 시간 지나면 또 없어지잖아. 땀 흘리고 이러니까 그 닦고 또 발라야 돼. 근데 옛날에는 막 이렇게 막 백탁 입고 그 위에다가 막 화장 얹고 이러면 막 가부키 화장한 것처럼 막 이상했잖아. 요즘 정말 그냥 로션 타입 너무 발림성이 좋아, 리치하고. 정말 잘 나오는 것 같아. 자, 그러면 이제 나갈 준비를 해볼까요? 자, 가봅시다.
우리 동네는 과일이 최고네. 내가 이거 하고 수박 대딱 큰 거 언니 해외여행 가서.
안녕하세요.
계곡으로.
아, 진짜 맛있겠다.
야, 이거 너무 쑥스럽다.
언니. 어? 아니 계곡에 오는데 치마를 입고 오고 그래.
갖고 왔어.
덥겠지, 좀.
그래? 그럼.
우리 계곡부터 먼저 내려갈까?
계곡부터 먼저 내려가?
난 슬리퍼 가져왔죠.
나도 갖고 왔어.
응.
아예 갈아입고 올까, 그러면? 그래.
오빠 안 갖고 왔어? 슬리퍼는 갖고 왔지? 저 오빠 어디 뭐 지금 공부하러 왔어? 이 준비성이 이렇게 없다니까?
아니, 그냥 다 벗으려고.
아, 비키니 입으신다 그랬잖아.
맞아. 제 비키니가 아니라 자기 원피스 입겠다.
응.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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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입으라 그랬잖아 내가.
다 하나만 입으면 되잖아. 다 벗으면 되지 뭐. 아니, 난 진짜, 진짜 그게 아니라 그냥 보통 얘기하잖아요. 야, 계곡에서 먹으니까 뭐 물놀이 하자. 그런 건 줄 알았지. 그럼 알았으면 비키니를 가져왔지. 난 농담인 줄 알았지.
무슨 농담이야. 계곡에 왔으면 그 발만 담궈. 수건 갖고 왔어.
알았어.
아, 시원해. 완전 시원해. 예. 일로 와. 왜 거기 있어? 너 다리 기니까 여기 앉아, 너는. 발 들어가잖아.
야, 이게 진짜. <laughs>
아, 너무 시원하다.
그래, 야, 좋다, 야. 이래야 뭐.
이거 아쿠아 슈즈 안 신어도 되겠어. 맨발로.
<laughs> 야.
야, 발 다치니까 조심해서 들어와.
어우, 시원해. <laughs> 진짜 계곡 물놀이지 뭐.
어, 야. <laughs> 조심해.
야, 이래야 그림이 나오는 거 아니야?
너무 좋다.
그치, 언니?
너무 좋다.
여기 앉아. 어. 제 사랑하는 선후배님 그리고 작가님. 여기 최하일 작가님, 철인왕후 작가님이시고요. 마성의 개그우먼 전영미시고요.
안녕하세요. 왜 마성이야 언니 나?
어? 카멜레온 같은 개그우먼.
카멜레온.
우리 사랑하는 종옥이 언니.
사랑하는 제 친구 김태우입니다. <laughs> 원래는 여기 네 분이 다 철인왕후 모임이거든. 근데 나는 이렇게 다 각자 인연이 다 있어서 그냥 자연스럽게 이 팀에 끼게 된 거지.
종옥 언니랑 언니랑 연극 같이 했었고, 드라마도 같이 했고, 그다음에 태우 오빠하고.
아니, 드라마도 같이 했지. 태우는 내 후배고. <laughs>
그치, 한참 후배지, KBS.
완전 친한 친구인데 같이 작품을 한 적이 한 번도 없는. 어떻게 한 번도 안 하냐.
아, 그래서 친하죠.
언니, 진짜 30년 동안, 35년 동안 한 번도 같이 해본 적이 없어.
내가 볼 때 작품 했으면 안 친해졌을 것 같아.
그런가?
태우랑 나랑은 작품 몇 개 했지?
세 개.
세 개나 했어, 언니?
오, 되게 많이 했어.
나 쟤 한 개도 같이 안 했어.
거짓말, 그 겨울 바람이 분다, 철인왕후.
와, 그러네.
올해부터 언니 생일 다 이렇게 해서 보자 그랬잖아.
그러니까.
그치?
오늘은 영미랑 나랑 종옥이 언니랑 셋이 모아서 생일 파티를 하기로 했어요.
언니 5월, 나 5월, 언니 7월, 오빠는 지났지.
5월, 난 7월.
4월.
4월 지나고. 최 작가님이 가을.
다음 달.
근데 여기 진짜 계곡에 오니까 좋긴 하다.
아니, 난 상상도 못했네, 진짜 계곡에서. 나 말고 그럼 진짜 다 계곡에서 논다고 생각하고 온 거야?
당연하지. 내가 어저께 너 카톡방에 썼잖아. 워터 슈즈 필요하다고.
난 그냥 다 그게 농담인 줄 알고.
아니, 왜 농담인 줄 알았어?
아까 누나 뭐라는지 알아? 너 내가 농담하는 거 봤니? <laughs>
여기 미끄럽진 않아, 언니?
우리 신발 신어서 괜찮아.
오빠, 내 슬리퍼 갖다 줄까?
아니야, 아니야.
그거.
아니, 나 들어와, 갈게, 나도.
아니, 발 다칠까 봐. 내가 내 슬리퍼 갖고 와볼 테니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저 언니 또 어디까지 가는 거야?
아니야, 나 그냥.
와, 너무 시원하다. 언니! 들어와. 아, 물살 장난 아니야. 저런 데서 노는 거랑 느낌이 달라. 아, 여기 딱 나 앉고 싶은데.
앉아.
언니, 여기다가 발을 좀 담가봐봐요. 대박이야. 아, 속옷만 갖고 왔으면 나 저기 앉고 싶은데.
언니 미끄러워, 조심해.
아! 야! 얘 가만히 있을 줄 알아?
한번 해보자 이거야?
가만히 있을 줄 알아, 내가? 장난해?
해? 하는 거야?
1대 3이야.
오케이!
야. 조심해, 여기 미끄러워.
나 맨발이야, 누나, 심지어.
와! 너무 예쁘다. 오, 대박. 이 케이크 좀 봐.
와.
한 달 전에 예약한 케이크래.
예쁘다, 예쁘다.
세상에나. 우리 케이크부터 먼저 해. 아, 안 갔어야지.
나는 사이드로.
야, 너무 맛있겠다, 딸기탈.
이거 맛있는 거야. 내가 좋아하는.
와우. 와, 언니.
<gasps>
너무 너무 맛있겠다. 나 이거 어때?
개수가 딱 맞아.
난 4월인데. 그래, 야, 해, 빨리.
웃긴 거 아니야?
나도 했어. 오늘 어쨌든 메인은 정난이 생일.
메인은 정란 언니. 응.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안 하고? 아유, 초 안 했잖아. 우리가 이렇게 빈틈이 많아요.
야, 이런 거,
이거 하자. I love you.
아, 그거 하트가 두 개가 요라서 둘 다 그냥 하트로 맞췄어.
그래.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정난 언니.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언니 빨리 꺼야 돼. 이것도 꺼야 돼. 축하합니다.
자, 바로 이어서
짜증을 내어서 무엇하나, 성화를 내어서 무엇하나. 예, 태평하게 삽시다 우리.
요거 스태프분들도 하나씩 그럼 하나씩 요거 예.
네. 종옥 언니가 사온 거예요. 오빠 이거 누구 거야? 언니 왜? 언니 지금 복숭아 먹느라고 이거 지금 빼놓은 거야?
너무 맛있어. 어떡해. 눈물 날 것 같아.
우리 복숭아로 건배라도 한번 하자.
먹고 있어. 와, 근데 진짜 맛있다.
우리 건배.
진짜.
어디서 샀어요? 우리 동네. 대박이야.
와, 물 진짜 많아.
나도 처음 먹어봐. 누나가 껍질째 먹길래 나도 유나 딴다 그럴 줄 알고 막 먹고 있었는데 누나 껍질은 빼놨어. 나는 누나한테 욕 먹을까 봐 껍질도 먹네 하고 한참 먹고 있잖아.
껍질 먹어야지.
아유, 반갑습니다.
즐겁게 놀자. 아, 벌써 올해도 반 지나갔어, 언니.
언니 우리 본 지 한 2달 가까이 됐나?
난 거의 기억이 안 나.
너무 오랜만이야 언니.
그치. 아니, 잘 나왔어. 너무 좋은데?
오늘 날씨도 진짜.
맛있다.
근데 우리가 처음에 그 철인왕후 끝나고 만날 때가 코로나 때였잖아. 그 시국이었기 때문에 몇 명 이상 안 된다, 몇 명 이상 안 된다. 그래서 3명 이렇게 보다가 이제 풀리니까 4명 보다가 5명 보다가 이제는 완전히 다 같이 자리를 잡아가지고.
자리를 잡았지.
그래서 이제는 너무 연락 안 되면 내가 왜 톡 올리잖아.
항상 언니가 올리더라고.
맞아, 맞아. 자, 뒤에 조심하세요.
아이고야. 어머.
요거 닭백숙이에요.
낙지볶음이랑 이런 건 다 사이드였구나, 그러니까. 태우는 촬영장 나가면 안 먹는 스타일이지.
안 먹지.
난 촬영장 가면 5개씩 먹어.
난 수염 붙이잖아. 원래도 잘 안 먹는데 남자들 수염 붙이면 좀 간단한 거를 이렇게 먹으면 좋은데 그 세트장 옆에 엄청 맛있는 항정살 집이 있었어요. 누나가 세트 오는 날이 그 항정살 기다리시는 날이에요.
그럼 세트 촬영할 때마다 항정살 먹었어?
무조건.
태우님이랑 합 맞추시는 건 어땠어요?
이리 동생께서 직접 부수라를 자청하시니 건강에 소홀하고 싶어도 소홀할 수 없지 않습니까?
제가 절대 그리 두지 않을 겁니다.
아, 근데 작품은 세 작품째인데 그 앞에 작품에서 부딪히는 씬이 없어요. 그래서 리딩할 때 뵙고 쫑파티 때 뵙고가 다였는데 이번 철인왕후 때는 이제 계속 대사가 엄청 둘이 많은데 뭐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은 저는 또 배우 입장에서 볼 때는 와, 이래서 배종옥이구나. 그러니까는 뭐 이렇게 스태프들도 챙기시고 하다가도 연기 들어가시면 집중하시고 심지어는 그 서양적인 외모인데도 동양적인 미모도 갖추시고 예.
아, 진짜. 우리 태우 진짜 오늘.
우리 그때 생각나, 오빠?
끝나고 또 먹는 거 챙기시고.
우리 야외 문경에서 찍을 때 이 현판 잘못 달아가지고.
얘는 없었어, 때.
나는 없었지 그때.
오빠 없었나?
그래.
그 씬에 없었잖아.
아, 없었구나. 그러니까 촬영을 아침부터 새벽부터 준비해가지고 점심시간 다 될 때까지 다 찍어놨어, 몇 씬을. 근데 이 현판을 잘못 달아놓은 거야. 감독님이 너무 화가 나셔가지고, 원래 화도 잘 안 내시는 분이신데 막 화가 나서 막 이러는데 딱 올라와서 한마디 딱 하려고 하는 순간에 언니가
뭐라 했어? 화내지 말자.
아니, 정신 좀 차리자. 너희들 각자 있는 데에서 정말 똑바로 정신 차리고 해야지.
언니가 딱 거기서 쉴드를 한번 딱 쳐줬구나.
딱 쳐준 거야. 정말 혼날 거였는데 언니가 먼저 그걸 딱 앞에서 해주면서.
시청자들이 궁금해하시잖아. 너희들 정신 좀 차리자! 뭐
종옥이 언니 화내도 귀여워.
맞아. 근데 그러니까 언니 캐릭터를 나중에는 다 알고 성격을 알고 나니까 언니가 아, 이거를 그렇게 해준 거구나라는 걸 나는 알잖아. 그러니까 이걸 깨물고 있었어, 나는 오빠. 이러고 혀를 깨물고 있었잖아요, 입술을.
그러니까 이게 선배가 된다는 게 되게 어려운 것 같아.
근데 너무 현명하게 해준 거야, 언니가.
왜냐하면 현장에서 선배로 존재한다는 게 오히려 나는 아기 때가 더 편했어. 그냥 하자는 대로 따라하면 되니까.
어? 지금도 애기 같은데?
태우야!
티나, 티나.
티나, 그만해. <laughs> 그런데 이제 이 현장이 잘 안 굴러갈 때 선배의 역할이 정말 필요해. 감독이 무슨 말을 하면 스태프들이 아유, 또 시작이야. 막 이런 마음이 드는데 같이 일하는 배우가 자, 우리 시간도 얼마 없고 이게 끝내야 되니까 다 집중해서 우리 한 번에 잘 갑시다 이렇게 얘기해주면 그게 느낌이 다르다는 거야.
맞아, 진짜.
나는 가끔 배우들이나 스태프들이 뭔가를 얘기하고 싶은데 얘기 못할 때 내가 대신해. 예를 들면 그런 거 있잖아. 감독님이 너무 몰입해가지고 점심시간을 까먹은 거야. 밥을 안 먹고 한 3시까지 밀어붙일 때 있어.
근데 모든 스태프들이 얼마나 많아, 수십 명.
근데 얘기를 못하고 <laughs> 이럴 때, 아, 어지러워, 배고파. 내가 먼저 얘기해. <laughs> 밥 먹고 하자, 이렇게.
내 남자의 여자가 아직도 회자가 많이 되잖아요.
맞아.
정신 차려!
노변이야!
그때 찍을 때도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그리고 김수현 선생님은 대본을 그때 뭐 다 모든 작가님들이 대본을 그 찍기 전주에 주셔요. 근데 막 대본 나오기 전에 얼마나 궁금했던지 연습 끝나면 선생님 다음에는 뭐예요? 막 그러면 나도 몰라 이러세요. 근데 다음에 대본 나오는 거 보면 뭐 또 너무 재밌어가지고 막 다음 대본 기다리고, 그다음에 이게 드라마가 잘 나가면 현장이 알지? 왁자지껄 하잖아. 막 난리가 나요. 막 모든 매체, 뭐 위에 방송국에서 사장부터 시작해서 막 다 내려와 있어요. 그러면 아, 우리 드라마 잘 나가는구나 이게 느껴져요. 근데 그때 내 남자 여자 할 땐 정말 너무너무 재밌었죠.
요새 다시 회자되면서 바람의 기준이 뭐냐로 자기들끼리 막 엄청 싸우더라고요.
바람의 기준이 뭐냐고?
자기 혼자 호감을 품는 것부터 아니면 호감을 좀 표현하고 그거부터 바람이냐, 아니면 육체적 관계를 가져야 바람이냐.
그럼 여기서 한번 들어보자. 어디부터가 바람이야?
뭐라고? 1번이 호감?
그냥 마음속에 누군가를 흠모하는 마음을 갖고 있어.
아니, 그건 바람 아니지. 바람 하루에도 12번 피지 뭐.
<laughs> 알지?
지금도 너, 영미 널 보면서 내가 오늘 너랑 12번 났어, 바람.
알지, 오빠. 알지, 아유.
그리고 두 번이 뭐라고요, 두 번째가?
표현했을 때.
표현이라는 건 어느 정도까지인가?
내가 너한테 호감 있어 이렇게 말하는 거?
좋아한다. 응.
난 표현하는 거부터. 표현하는 거는 내가 너랑 육체적 관계까지 가고 싶다라는 거를 깔고 얘기하는 거라고 생각해.
아니, 언니, platonic love도 있잖아.
그런 게 어딨어? 그런 게 어딨어? 왜냐면 그런 마음을 이미 가져서 표현할 정도면 머릿속으로 정말 더한 것도 상상했을 거 아니야.
아니, 계곡을 오자 뭐 이러면 안 되지.
표현만은 문제가 아닌데 쌍방이 됐을 때.
역시 작가적 시점이야.
근데 여기 기혼자가 혼자신데 참 무의미한 토론이다라는 <laughs> 생각이.
내 말이, 내 말이. 좋은 지적이었어.
근데 나는 너무 다행인 게 사실은 뭐 사람들을 이렇게 만나는 것도 안 하고 뭐 그렇잖아.
걷는 거.
내가 취미도 없고 집에 있잖아, 진짜.
너 사람들 잘 안 만나니, 태우야?
난 거의 안 만나지 뭐.
언니, 우리
진짜야?
야, 우리 모임이 유일무이하대.
모임도 되게 귀한 거야.
진짜야?
응.
되게 귀해.
너 그래서 우리 모임에서 이렇게 말을 많이 하는구나? <laughs>
언니, 차 타고 오면서 종옥 언니가 내 옆에 앉았다. 오빠랑 최 작가 뒤에 있었다. 근데 막 둘이 무슨 얘기를 막 하고 있었어. 근데 언니가 이러고 있다. 나한테 쟤도 말이 되게 많아. <laughs>
태우가 우리 팀의 꽃이에요, 꽃.
맞아.
청일점이니까.
청일점. 그래서 난 태우가 나간다 그럴까 봐 너무 걱정했는데. <laughs>
언니, 그 걱정 붙들어매. <laughs>
그러니까.
붙들어매? 야, 나 튕길 수 있어.
아니야.
90까지는 있어야 돼. 약속 지켜야지.
전성기를 봐야죠, 우리가.
전성기 턱 내기로 했잖아.
나 정말 태우의.
오빠는 90에 전성기가 온다면서 전성기 턱을 낸대.
이가 뭔지 얘기를 해드려야겠다.
맞아.
너 90에서 전성기 온다고 그러지 않았어?
아니, 그게 아니고 제가 태어나서 지금 살아오는 동안 딱 한 번 점을 본 적이 있거든요.
맞아. 90에 전성기가 온다.
그것도 보러 가려고 갔던 게 아니라 어떻게 어떻게 해서 친구랑 남산에 산책을 갔다가 굉장히 용하시단 분이라고. 나보고 70대 제1의 전성기가 오고 90대 제2의 전성기가 온다는.
근데 저는 거기서 소름이 끼치니까 좋아서 소름이 아니라 90까지 산다는 얘기인가 여기에 너무 놀래가지고 그런 얘기를 했더니 누나나 친구들이 맨날 농담으로 야, 나이 들어서 네가 우리 먹여 살려야 돼 뭐 만나면 해야 돼 맨날 그 농담을 하시는 거예요.
태우 귀를 봐.
그니까 제일 장수할 거야.
나를 누나가 왜 안 내보려는지 알겠다. 그때 밥값 내래가 필요한 거구나 누나.
그치?
오빠.
선생님 제2의 전성기가 이제 오면은 로맨스를 찍을 수 있다. 그랬을 때 만약에 세 분 중에
아, 나 정답 알아. 나 정답 알아. 종옥 언니야.
나도 알아.
종옥 언니야.
왜?
어?
왜?
오빠 언니 얼마나 좋아하는데.
아니, 갑자기?
<laughs>
연상도 괜찮지?
연상으로 안 보인다잖아요.
맞아.
<laughs> 연하로 보인다잖아.
지금도 애기 같은데? 아, 바람 또 한 번 폈어.
바람이다.
아, 나 어른이라고 생각 못했지. 동생이라고 생각했지.
너 나랑 멜로 하면 찍을 수 있겠어?
그럼.
지금 되게 영혼이 없이 얘기했어.
아니, 왜?
그럼.
야.
괜찮아.
세상에 이렇게 동공이 풀렸을 줄.
오빠 지금 동공 풀렸어.
아니, 정난이랑은 멜로도 좋고 부부도 좋고 뭐, 난 다 좋아.
바람이야 그거는.
정난이랑 같이 하는데 아니, 신이 많진 않았어.
근데 안 만났으면 좋겠지. <laughs>
<laughs> 다 좋은데 배드신도 좋고 다 좋은데 신이 많진 않았어.
신이 많지 않았어. 무슨 또 배드신까지.
아, 짧고 굵게 하자?
혹은 싸우는 씬 뭐 다 좋은데 현장에서 자주 안 보는 사이.
예. 아, 웃겨.
아이, 좋지. 아, 야, 여기 네 채널 아니야?
내 채널이야. <laughs> 너 말 잘해라.
김정난 씨 같은 배우랑 한다는 게 진짜 영광이죠. 저는. 아니, 나는 뭐 상대역도 안 바래. 그냥 정난 씨 나오는 작품에만 같이 들어가도 혹은 김정난 선생님 나오는 작품을 사실 시청하는 것만 해도 사실은 영광이긴 하죠.
이제 정난 씨로 나오네. 아, 시청자로도? <laughs> 네.
예.
그럼 작가님이 보시기엔 어때요?
아, 지금 떠오른 건 세 분이 이 한 남자를 두고 싸우는 그림.
뭐라고? 너무 이거는 상상도 못했던.
수요는 없는데 <laughs> 공급은 있는.
어때? 좋아?
나도 웬만하면 <laughs> 촬영장에서 자주 만나요? 관계만 설정돼 있고, 그러니까 자기네들끼리 흠모해서 싸우고 나랑은 촬영장에서 안 마주치는 관계 설정은 좋아요.
아, 오늘 너무 웃어, 명 아파.
아유, 선물. 아, 이거 달바에서 이번에 새로 나온 거라서.
Thank you. 잘 쓸게.
고마워, 언니.
자, 우리는 이제 다 먹었으니까 계곡에 가서 조금 더 놀다가.
계곡을 또 가요?
안 가? 지금 해 없어서 놀기 딱 좋아.
아, 좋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